소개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세요.
다 같이.
아이고, 반짝이. 오. 자, 올라주시겠어요?
올라가.
천태만상 인간세상 상법도 가지가지 귀청이 따로 있나.
천태만상 인간세상 가지가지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개도사의 주도사, 연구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드럼식 자동차 버스, 번호자 중에 연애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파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얼이야.
변호사, 형사, 박사, 기사,
천태만상 인간세상 상법도 가지가지 귀청이 따로 있나.
천태만상 인간세상 가지가지
수판한다 숫장수, 법한다 법장수, 오판다 어장수, 거미채서 벌장수, 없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싱 유도 말을 탄다 기수, 직진한다 목수, 아도강한다 성수, 호랑이 잡는 포수, 얼얼이야.
숫장수, 법장수,
천태만상 인간세상 상법도 가지가지 귀청이 따로 있나.
인간세상 가지가지
아자자자자. 자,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네, 정말 천태만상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 윤수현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또 여기 이렇게 참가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예! 선배님께서 날씨가 추운 관계로 급하게 퇴장하시는 모양입니다. 예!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핫팩도 주시고 진짜예요? 어머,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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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머나. 아, 제가 광고를 하고 있는
네네네, 거의 다 왔어요.
<laughs> 예! 아, 노래 한 번 더요? 아, 예. 자, 방송 관계상 떠나지 마시고 천태만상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